네, 심판의 총성과 함께 2018 프로경륜 K사이클 시즌 오픈 주간, 자, 3일차 우수급 결승 경주 제10경주의 진검 승부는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제 결승 경주에 지금 이 23기 신인 선수 4번의 강호 선수가 초반 선두로 나섰습니다. 한 바퀴 선행 자력 승부로만 시즌 오픈 주간 2연승을 달리고 있는 4번의 강호 선수고요. 1번의 유성철 선수는 젖히기로 2연승입니다. 일단 득점에서는 1번의 유성철 선수 그리고 5번의 윤현준 선수 두 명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4번의 강호 선수 국가대표 출신 금메달리스트. 오늘 이 강호 선수의 시속을 보면서 또 입상 상황을 보면서 특성급으로의 강호 선수 조기 승급 여부를 예측해 볼 수가 있고, 특성급에서 얼마만큼 통할 수 있는가를 팬 여러분 시속을 통해서, 강호 선수의 시속을 통해서 가름해 볼 수 있는 좋은 그런 레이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5번의 윤현준 선수는 선행 승부로 어제 2착을 했는데요. 추입 승부로 첫날 1착을 했기 때문에 추입이 좀 선행보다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1번 유성철 선수의 젖히기를 이 강호 선수가 얼마나 잘 버텨내느냐, 시속의 문제겠고 뒷심의 문제겠죠. 선두는 6번의 권성호, 뒤쪽으로 2번의 이진국, 4번의 강호, 이어서 1번 유성철 바짝, 3번의 김이남, 뒤쪽으로 5번의 윤현준, 7번의 양희진 선수가 오늘 결승 경주에서 입상을 노리는 7인방이 되겠습니다. 자, 우수급 시즌 첫 결승 경주예요. 제10경주 2번의 이진국 앞서 타종선 통과. 이번에 이진국 바깥쪽으로 성큼 성큼 4번의 강호, 4번의 강호 선수가 부스터 스퍼트를 걸었습니다. 4번의 강호 뒤쪽으로 1번의 유성철 선수의 노련미, 안쪽에는 2번의 이진국, 바깥쪽에는 3번 김이남 선수입니다. 4번의 강호, 4번의 강호, 4번의 강호 뒤쪽으로 1번 유성철 차분한 모습. 4번의 강호, 4번의 강호, 1번의 유성철, 4번의 강호, 1번의 유성철, 4번의 강호 앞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3연승 23기 신예 조기 승급의 가능성이 보입니다.